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어, 주님 감사합니다.
너는 내게 나와 부르짖으라 말씀하시는 주님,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시는 주님, 오늘도 하나님 군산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이 광장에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 주님의 사명 받들어 오늘 이 군산 땅에 저희들이 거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고 우리들이 군산을 깨우는데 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 좌편향의 군산 땅에 주여 대한민국 주여 이 좌편향 땅이 변화될 수 있는 그날까지 주님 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예수로 우리가 그 사명 붙들고 이 거리에 나왔은즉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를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군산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참으로 하나님이 전라도가 사방팔방 막혀 있습니다. 복음을 가로막는 이러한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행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 주사파와 우리 기독교는 하나가 될 수 없는데 아버지여, 이 군산을 복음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말씀하셨사오니 오직 예수께가 주여 이 군산을 깨우는데 앞장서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오직 예수께 우리들 전 성도님들을 비롯하여 담임 목사님이 함께 이 군산을 깨우는데 주여 일익을 담당하고 있사오니 우리들 힘있게 일할 수 있도록 주여 사람도 붙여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 좌편향된 전라도 땅이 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들을 사용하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 좌편향된 이 군산 땅 하나님께서
눈을 뜨고 있는데 보지 못합니다. 귀는 있으나 듣지 못합니다. 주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들의 눈에 가려진 점막이 벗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이 땅을 덮어주시어서 아버지, 완고한 것은 사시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아졌사오매 부드러운 심령으로 새로워지게 하시옵소서. 전 세계에서 가장 교회가 많은 군산 땅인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리에 있어서 복음으로 무장되어 열방 가운데 복음 증거하는 군산이 되기를 원합니다. 군산 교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일생을 살아도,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도 천국 가지 못하면 지옥 가면 이를 갈며 슬피 우는 처참한 일이 일어날 텐데 이 육체의 때를 믿음으로 살아들이게 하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군산이 변화되면 주여 이 전라도가 변화되면 대한민국은 주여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시옵소서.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섬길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주여 이에 나타날 것이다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주님 그 말씀 붙들고 오늘 또 거리에 나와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주님 안에 하나님이 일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이 땅의 권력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가 체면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진노를 쌓는 일이 있지 아니하도록 악법이 그쳐지게 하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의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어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대한민국 이 전라도 군산 땅이 변화되는 그날까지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어서 이 전라도 전라도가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이 땅 백을 감당하고 천을 감당하고 만을 감당하는 주의 사람으로 세움받게 하여 주시어서 반드시 회복되어지는 그날 주 앞으로부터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삼팔선 하나 그어놓고 북녘 땅에 처참하게 살아가는 사람으로는 살 수 없는 동토의 땅이 되어진 것을 생각할 때에 북한은 우리의 선교의 대상입니다.
말씀으로 말씀으로 우리가 살겠사오니 오직 예수께 저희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강력하여 선을 일어나갈 수 있도록 오직 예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심어야 할 대상입니다. 대한민국이 북한화 되어져 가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용납할 수 없사오니 주여 복음 통일 그날 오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이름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에
참으로 하나님께서 세계에 없는 기적을 허락하신 대한민국인 것을 기억하며 깨어 감사하며 믿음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이승만 대통령을 세워주셔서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육이오 사변의 처참한 속에서 유엔 십육 개국을 통하여 이 대한민국을 지키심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새 옷을 입을 수 있도록 심령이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군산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어서 북한을 향하여 우리가 흠모의 대상이 아니라 주의 사랑으로 품어야 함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도와주시옵소서. 차가운 겨울이지만 주의 심정을 가지고 불붙는 마음으로 왔사오니 주님이 일하시옵소서. 주님이 역사하시옵소서. 눈을 지으신 자여 보시옵소서. 귀를 지으신 자여 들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행하실 수 있사오니 군산이 돌이키는 역사가 주 앞으로부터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